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셨다. 이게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위쪽에 있는 쭉 말씀 전체를 한 줄로 딱 요약한 내용이죠. 주님은 여러 가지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하늘에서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주신 거다. 참떡 이야기, 하나님의 떡 이야기, 생명의 떡 이야기. 그리고 주님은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래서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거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계속 이런 이야기, 귀한 이야기, 복된 이야기 쭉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결론으로 <clears throat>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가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 뭐냐? 내게 주신 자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살리는 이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다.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우리가 생각할 때 뒤쪽이 훨씬 더 강조되고 있는 결론 쪽으로 가면서 강조되는 것 같고, 또 어떤 사람은 신학적인 이 견해에 따라서 앞쪽에다가 더 방점을 두고 생명의 떡 부분, 그리고 참떡, 하나님의 떡, 이런 쪽에 더 강조를 둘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요한은 41절에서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해서 수군거렸다. 유대인들이 수군거리게 된 동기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는 말, 자기가 구약시대 때 우리 조상들은 만나를 먹었는데 모세가 하나님께 요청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신 그 떡을 먹었는데 그 모세인 줄 알았는데 우리 주님께서 모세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셨다라고 수정을 해주셨는데, 또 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에 굉장히 사람들이 관심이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시니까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해서 수군거렸다. 그냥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수군거렸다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예수에 대해서 수군거렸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2절 말씀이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다. 요셉의 아들이고 그리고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황이 정확합니다. 사람들의 판단, 사람들의 수군거림, 여기에는 거짓 뉴스, 가짜 뉴스 없습니다. 음해하는 것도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저 사람과 저 형제들 그리고 그 부모 다 알고 있고, 그 아버지가 먼저 세상을 떠나고 예수가 동생들과 함께 어머니 모시고 목수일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가난하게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는데, 어떻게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냐, 사람 아니냐, 땅에서 난 것 아니냐, 아버지가 요셉이고 어머니가 마리아 아니냐, 이렇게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이 수긍이 가지 않는 거죠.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너무나 잘 알아서. 우리가 알면 믿게 될 거다, 알아야 봐야 믿는다, 이 말하고 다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 예수님에 대해서 철저하게 아는 것, 아주 온전하게 아는 것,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는 것, 그 집안에 수저가 몇 개 있는 것, 창문이 어느 쪽에 나 있는 것, 다 압니다. 아주 온전하게 아는 거죠. 마을 사람들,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해서 아는 것은 이 지상에서의 삶 전부입니다. 그 위쪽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제한적이라고 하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빙산의 그 꼭대기 부분은 얼음 전체의 10%도 안 되고 5%도 안 되는데, 그걸 가지고 그 속에 감춰져 있는 부분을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누구, 아, 그 사람, 이 말 속에 벌써 그 사람에 대한 평가, 그 사람에 대한 기대, 모든 것이 다 담겨 있습니다. 참 위험한 일입니다. 30년을 겪어봤다. 이것보다 더 위험한 말은 없습니다. 30년 겪어봤다. 전혀 개선될 여지가 없다는 거죠. 인간의 판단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정죄적이고 얼마나 편견이고 얼마나 선입견이 많을 수 있는지. 주님께 대해서 수근수근 거렸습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수근거리지 말라고 하십니다. 수근거리지 마라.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과 마음, 영혼, 생각, 지각, 욕망, 이 모든 것들이 이사야서 1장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해 주시는 것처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도 성한 곳이 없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도 성한 것이 없어서 선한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수근수근 하는 것은 죄다 그랬습니다. 수근수근 하는 것은 죄입니다. 용기 있게 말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그렇지 않으면 침묵을 해야 되는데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렇게 뒷담화, 뒷말하는 것, 이것은 죄다. 우리 주님께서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이 사실은 저들이 수군거리는 내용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말이죠. 요셉의 아들 예수, 그 부모를 알고 있고 그의 환경을 알고 있고 그를 다 온전히 알고 있는데, 그래서 수군거리는 건데 무슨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느냐 하면서 수군거리고 있는데 44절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이끌어야지만 나에게 올 수 있다. 이 이끌다라고 하는 단어가 얼마나 독특하고, 이 단어가 이게 그냥 사람을 이렇게 이끄는 것이 아니라 데리고 오는, 데리고 오다, 이끌다 라고 하는 그 말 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감옥에서 빼내오는 법적인 용어라고, 데리고 나오는 것, 이끌고 나오는 것. 죄로 인하여서 사형 선고를 받아가지고 사람의 법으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가망이 없는 그 사람을 죽음의 자리에서 끌어내는, 이끌어내는, 하나님께서 이끈다라고 하는 말이 조금 더 좋은 장소로 옮겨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입니다. 우리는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나는 예수 안 믿어도 내 성품 자체가 굉장히 이게 온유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해코지 아니하고 나는 착하게 살 수 있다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사람들이 귀퉁이로 몰리니까 고양이를 향하여서 달려드는 쥐처럼 얼마나 날카로워졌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이게 이렇게 한쪽 구석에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서 있는 사람 아무도, 이 지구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백성들은 그런 식으로 살지 않습니다. 다 전복이고 다 적폐고 다 드러나고 다 밝혀야 이제 속 시원한, 조금 묻어두고 조금 이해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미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다들 남의 핸드폰 이야기, 자기들끼리 주고받았던 낄낄낄 거렸던 그런 이야기까지 이제는 TV 방송의 뉴스에 딱 자막으로 아예 그 그림까지 해가지고 한자도 안 빠지고 범죄자로 확정되지 않았는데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이미 벌써 우리는 처음에 뉴스에 딱 뜰 때부터 그 사람들은 죽일 사람, 그 사람들은 이 사회에서 이제 다시는 지상파에서 우리 눈에서 아른거려서는 안 될 사람 해서 다 제껴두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죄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참혹한지, 사망의 그늘진 곳에서 처해 있었던 그런 존재라는 것, 아무런 소망이 없는 유일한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결코 온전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단 한 명도 주님께 나오지 못한다. 예수 믿지 못한다. 예수 믿을 수가 없다. 자발적으로 인류의 역사 속에서 자기가 스스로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이 있으면 대봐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께로 이끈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에 대해서 그래서 수군거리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습니다. 수근수근하지 않습니다. 잘 안다라고 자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아는 것은 그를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어설프게 아는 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어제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다 알지 못하는 것, 어설프게 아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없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지 않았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것은 단순히 관심을 끄는 정도가 아닙니다. 강제적으로 뭐뭐하게 하는 힘이 이끌다라고 하는 속에 이끌림, 요즘 그 이끌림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굉장히 매혹적인 여성 화장품과 관련하여서 이 사용되는 상품명처럼 사용되는 것만큼 이게 원래 뜻이 강력하게 강제적으로 뭐뭐하게 하는 힘입니다. 이끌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우리가 속수무책으로 또 자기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하는 것은 빼고, 이끌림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우호적이니까, 말 자체가 예쁘니까, 화장품에다가 이름을 쓰는 거니까 부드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법적인 용어. 거기다 두면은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사지에서, 불타는 구덩이 속에서, 사자 굴 속에서 우리를 끄집어 내시는 거라는 거예요. 데리고 나온다, 데려오다, 이끌다, 바로 그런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 주님은 자기에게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자기가 택한 사람은 썩어질 세상에 같이 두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셔서 365년 살고 에녹을 자기에게로 이끄신 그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송 237장, 장례식 때 부르는 찬송 아닙니다. 저 건너편 강언덕에 아름다운 낙원인데 믿는 이만 그곳으로 가겠네. 황금문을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살리로다. 너와 날 위에 황금종 울린다. 이 찬송 참 부르면 부를수록 굉장히 따뜻하고 굉장히 감격에 겨운 찬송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없다. 우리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를 이끄시는, 강력하게 사로잡는 그 하나님의 그 이끄심, 그 사로잡음에 반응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시는 그 강권적인 역사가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오늘 또 편만하시기를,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섬세하게 그 이끄심에 자기 몸을 맡길 수 있는 자, 신실하게 우리 주님을 의지하는 자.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겉으로 봤을 때는 나를 이끄신, 나를 강제하심이 못마땅할 수도 있고, 아니 나는 이게 이쪽이 좀 더 편한데 하면서 이렇게 따뜻하게 있는, 그래서 냄비와 함께 삶아질 수밖에 없는, 죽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줄 모르고 또 은근히 따뜻해온 것을 즐기는, 죄가 딱 사람을 얼굴을 뜨뜻하게 하는 그것 가운데 있지 아니하는 주님의 이 강력한 이끄심이, 강제하는 이끄심이, 그 사로잡으심이 나중에 그래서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자기 의지대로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가지 못하는, 무릎이 차고 발목이 차고 무릎까지 차고 허리까지 차서 나중에는 헤엄쳐야 건너갈 수 있는, 헤엄쳐야 건너갈 수 있는 곳에서는 자기 의지대로 갈 수가 없는, 오늘 또 철저하게 우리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렇게 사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